안녕하세요. 오늘 영상은 최근 저신용으로 장기 렌트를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누구나 무심사로 즉시 출고가 가능하니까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요. 거기에 비대면 계약 서비스를 시행하면서 고객님들께서 만족하고 계시는 것 같아 저까지 굉장히 뿌듯하더라고요. 비대면 서비스는 고객님의 소중한 시간을 지켜드릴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 저신용자 렌트와 비대면 서비스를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신용도가 낮아서 높은 금리로 차량을 구매하셨다면 반드시 이 영상을 끝까지 봐주세요. 신용점수 상관없이 신차 이용이 가능한 특별 상품이에요. 무심사 즉시 출고 관련해서 빠른 상담 원하신다면 더보기와 댓글 상단 링크 통해서 문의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바로 설명해드릴게요. 차량 구매 계획이 있는데 신용도가 낮으면 높은 금리로 구매해야 하나 라는 걱정부터 하시게 되는데요. 그리고 신용등급이 낮은데 장기 렌트가 가능한지에 대한 것도 궁금하실 것 같아요. 본론부터 말씀드리면 누구나 무심사로 렌트가 가능합니다. 심사 통과가 힘든 신용불량자, 신설법인, 개인회생, 프리랜서 등등 모두 가능한데요. 심사를 안 보는 대신에 조건이 있습니다. 첫 번째 만 이십육 세 이상, 두 번째 운전경력 일 년 이상, 세 번째 최근 삼 개월의 소득 증빙. 이렇게 세 가지 조건만 충족된다면 신용이 낮더라도 신차 장기렌트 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한 가지 차이점이 있어요. 초기에 차량 값을 십 퍼센트는 무조건 납부해 주셔야 합니다. 이 부분은 무심사 즉시 출고가 가능한 렌트 업체는 모두 동일할 거예요. 하지만 주의하실 점이 있는데요. 이 중에서도 간혹 신용 상태가 좋지 않다는 이유로 과도한 렌탈 비용을 요구하는 업체도 있습니다. 실제로 저희에게 그랜저 하이브리드 렌트를 하셨던 고객님께서도 이런 일을 당하시고 저희를 찾아주셨는데요. 문제는 이런 일이 비일비재하다는 거예요. 그렇지만 저희에게 상담 문의를 하신다면 저신용도라고 해서 절대로 과도한 렌탈비를 요구하지 않습니다. 물론 모든 업체가 그런 것은 아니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보통 대기업 렌트사들은 신용등급이 높은 분들을 위주로 상대하게 됩니다. 신용도가 높은 고객님들은 가볍게 통과하시는데요. 하지만 저신용자 분들은 현금으로 완납하지 않는 이상 신용심사를 통과하기 어렵습니다. 그렇지만 저희는 고객님을 가리지 않아요. 첫 번째 만 이십육 세 이상, 두 번째 운전경력 일 년 이상, 세 번째 최근 삼 개월의 소득 증빙. 세 가지 조건만 충족된다면 저신용자 분들에게도 동일한 서비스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그랜저 하이브리드를 렌트하신 고객님께서 실제로 진행한 순서를 말씀드릴게요. 먼저 상담 문의 진행 후 필요한 서류를 체크합니다. 이후에 계약서 작성하고 차량 발주 요청 및 출고를 도와드리고 있어요. 이후 계약 만기 시에는 반납 혹은 인수, 연장에 대해서 안내를 드리고 있는데요. 저신용자라고 해서 차별을 두는 것이 아니라 상황에 맞게 가격 비교를 해서 전달해드리고 있어요. 또 그랜저 하이브리드뿐만 아니라 다른 차량도 다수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인기 차종도 기다림 없이 받아보실 수 있어요. 부담스럽게 현금이나 높은 할부 금리로 구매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이제는 저신용자도 편하게 신차를 이용하실 수 있어요. 계약 진행 방법은 고객님마다 사정이 달라 최대한 편의를 봐드리며 진행하고 있는데요. 직접 방문하셔도 되고 비대면 계약하셔도 됩니다. 비대면으로 진행하셔도 탁송으로 차를 받으실 수 있도록 준비해드리고 있어요. 그랜저 하이브리드를 렌트하신 고객님께서는 비대면으로 계약을 진행하셨는데요. 패밀리카를 원하셨지만 에스유브이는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하셔서 그랜저 하이브리드를 추천해드렸어요. 트렁크 용량도 넉넉하고 승차감이 에스유브이보다 우수해서 세 명이 쓰기엔 적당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가장 큰 장점은 하이브리드 차량이기 때문에 연비가 삼십 퍼센트 절약되고 중고 시세도 최대 이백오십만 원까지 더 받을 수 있습니다. 추후에 만기 시점에도 중고가 확인해서 반납, 인수 중에 선택 도와드릴 예정이고요. 그랜저 하이브리드 렌트를 비대면 계약 후 직접 방문해서 출고하셨는데요.
보통 계약 후 탁송 신청을 해주시면 하루 이틀 정도 소요됩니다. 바로 방문해주시면 즉시 출고 가능하고요. 고객님께서는 사업체를 운영하시면서 대출 문제로 신용등급이 좋지 않으셨어요. 그래서 렌트를 망설이셨지만 저희에게 문의 주신 후 모든 문제가 해결되었는데요. 고객님께서 진심으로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니까 저까지 속이 후련해지더라고요. 오늘은 그랜저 하이브리드 렌트 후기를 설명해드리면서 저신용자 분들도 무심사로 즉시 출고가 가능하다는 점을 공유해드렸는데요. 신용이 낮다고 해서 고민하지 마시고 언제든지 편하게 문의 남겨주세요. 절대 과도한 렌탈 비용 요구하지 않습니다. 고객님의 상황에 맞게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게요. 더보기와 댓글 상단 링크 클릭하셔서 문의 남겨주시면 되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